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활력을 충전하고 깨어있으며 인생의 후반부에서 성숙해 나가고자 하는 여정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더 온전한 삶으로 나아가길 희망합니다. 최근에 60대 사람들 중 99%가 후회하는 것들에 대해 다룬 기사를 읽었는데요. 오늘 이 주제에 대해 여러분과 더 깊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응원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해당 글에서는 99%라는 숫자가 어떻게 도출되었는지 구체적인 조사 방법은 제공하지 않았지만 대다수가 인생에서 후회하는 부분이 있다는 점에는 대부분 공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 모두는 어느 정도 미완의 부분을 남기고 살아갑니다. 인생이란 원래 그런 것이라며 자기 합리화를 하며 앞서간 사람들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만약 인생에 있어 부족한 무언가를 느낀다면 다른 이들의 경험에서 배우고 오늘부터 변화를 시작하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길은 아직도 멀리 남아있으니 지금부터 시작해 봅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60대 사람들이 99% 후회하는 것들. 1. 돈은 많을수록 좋다. 은퇴 시기가 되면 예전처럼 안정적인 수입이 줄어들고 때로는 절반 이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녀 결혼 자금부터 나이가 들수록 늘어나는 의료비 등 노후에 필요한 지출은 오히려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노년에 돈이 부족하면 삶은 더 어려워지고 때로는 소외감이나 무시를 당하기도 쉽습니다. YOLO, 한 번뿐인 인생, 나 즐기는 삶과 같은 라이프 스타일이 젊을 때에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노후를 대비한 저축과 재정 준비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수동소득을 창출하는 방법을 찾고 있으며 이 시스템은 우리가 쉬는 동안에도 돈이 스스로 일하도록 도와줍니다. 은퇴 후에도 이러한 방법들을 배워서 수입을 향상시키는 것은 매우 유익할 것입니다. 2. 배우자에게 잘 대해주기. 이는 특히 남성에게 중요한 조언입니다. 저는 종종 70대 여성들이 남편의 냉담함과 무례함을 묵묵히 견디는 모습을 보곤 하는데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인생의 후반부에서 배우자는 가장 중요한 존재입니다. 배우자는 세상에서 유일하게 여러분을 진심으로 믿어주고 때로는 자기 자신보다도 여러분을 아끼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누구나 겪는 일이라 여기지 마세요. 실제로 나이가 들어서도 친한 친구처럼, 연인처럼 행복하게 지내는 부부들도 많이 있습니다. 배우자를 존중하고 사랑할 때 그 사랑과 존경은 결국 여러분에게도 되돌아옵니다. 그러니 너무 늦기 전에 배우자와 함께 웃음과 사랑이 가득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세요.
3. 노년을 함께할 친구를 만들기. 가까운 친구가 없는 삶은 상상하기 힘들 것입니다. 배우자 다음으로 중요한 관계가 바로 친구일지 모릅니다. 인생에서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취미가 맞는 친구를 찾는 것은 소중한 일입니다. 가능하다면 배우자를 가장 친한 친구로 생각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우자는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물론, 때때로 다른 친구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배우자에 대해 작게 불평하는 것 역시 소소한 기쁨이며 함께 즐길 만한 부분입니다. 매일 유익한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구독 버튼을 눌러 저와 함께 해주시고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아보세요. 4. 자녀에 대한 신뢰를 유지하기. 자녀와의 신뢰와 유대감을 유지하는 비결은 진심 어린 대화를 꾸준히 이어가는 데 있습니다. 자녀의 삶에 세세히 간섭하거나 만날 때마다 불평하지 마세요. 이러한 행동은 오히려 부모와 자식 간의 거리를 멀어지게 할 뿐입니다. 자녀에게 서운함이 느껴지더라도 꾸짖기보다는 젊은 시절의 자신을 떠올려 보세요. 대화 시간의 길고 짧음보다 중요한 것은 자녀에게 보내는 사랑과 지지, 그리고 신뢰를 담은 말 한마디입니다. 5. 건강을 챙기고 체력을 유지하며 오래 살기. 일부 사람들은 짧고 굵게 살겠다는 생각으로 술과 담배에 의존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곤 합니다. 제 친구 중에도 뛰어난 사업가가 있었지만 가족과 친구들이 담배와 술을 줄이라고 권할 때마다 무시하곤 했습니다. 그는 짧더라도 최선을 다해 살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현실은 그의 계획과는 달랐습니다. 짧지만 고통 없이 사는 것이 이상적으로 들리겠지만 그것은 단지 환상일 뿐입니다. 실제로 노년에는 만성질환과 함께 오랜 기간 고통을 겪을 가능성이 크고 본인은 물론 가족에게도 돌봄의 부담을 주게 됩니다. 치료 비용도 재산을 소모시키죠. 그러니 은퇴하고 나서 운동을 시작하겠다는 생각 대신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건강을 관리하고 체력을 길러두면 남은 인생을 더 온전하고 활기차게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6. 배움을 멈추지 말기. 새로운 것에 마음을 닫으면 말이 시대에 뒤떨어지고 사고도 점차 경직되어 갑니다. 그러면 삶이 쉽게 부정적이고 불만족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호기심을 유지하고 배우는 자세를 잃지 않으세요. 이 자세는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매일을 활력 있게 만들어주며 내일의 흥미로운 일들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게 합니다. 7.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취미 만들기. 은퇴 후에 취미 생활을 제대로 즐기려면 젊었을 때부터 시작해 충분히 연습하고 그 취미에 몰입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언제나 어려운 일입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신체가 적응하지 못하거나 취미로 시작한 것이 도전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초기 단계를 넘지 못하고 포기합니다. 젊을 때 하고 싶었던 것을 다시 시도해보세요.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는 취미를 선택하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8. 글쓰기 습관을 길러라. 글쓰기는 공감 능력을 기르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며 상상력을 자극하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글쓰기는 더 큰 의미를 가지게 되는데 이는 자기 반성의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표현 능력에 대한 두려움이나 다른 사람의 평가를 걱정하여 글쓰기를 꺼리지만 이 나이에는 글이 스스로와 대화하는 수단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간단한 문장부터 시작해보세요. 글쓰기를 통해 전에 없던 깊이 있는 표현들을 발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언어와 타인의 언어에서 삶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9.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라. 시도하지 못해 후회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나 지나친 고민 때문에 새로운 경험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시간과 경제적 여유가 생긴 만큼 필요한 것은 오직 행동에 대한 결심뿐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여행을 통해 세상을 탐험하는 것과 같은 경험에 돈을 쓰는 것은 결코 헛된 투자가 아닙니다. 선배들은 늘 경험에 대한 지출이 삶을 더 풍요롭고 충만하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60대의 사람들이 99% 후회하는 것들은 사실 낯설지 않은 교훈들입니다. 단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로 넘겨버리지 말고 자신도 그들과 같은 후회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작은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해 나가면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 모두가 매일을 충실히 살며 후회 없는 인생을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10. 기쁨을 공유하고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공간. 매일 행복을 느끼며 서로의 기쁨을 나누는 멋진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서로를 응원하고 다양한 생각과 관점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 커뮤니티에 함께하세요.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기만 하면 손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영상의 댓글란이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곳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기쁨, 희망을 함께 나누고 서로에게서 영감을 받으세요.